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차 주가 움직임 살펴봐야겠죠. 오늘 1%가 넘는 약세가 나와줬는데 왜 이러한 약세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차트적 대응은 나중에 하시고 일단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자, 최근에 강세가 나와준 원인부터 파악해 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상승세가 나와줬죠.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이 전기차 생산 능력을 5배로 늘린다고 했습니다. 현대차와 정부가 원팀으로 뛴다라는 얘기가 나와줬죠. 자, 이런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정부 정책 수혜주로 들어갑니다. 대통령의 정부 정책 수혜주로 들어간다는 것은 대시세가 나올 확률이 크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뭐 지금 현대차를 비롯한 또 다른 거는 뭐 교육 관련주가 있겠죠. 지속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교육 관련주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플랫폼, 디지털 교육을 많이 강조하고 있다. 그리고 뭐 두 번째는 뭐 원전. 윤석열 대통령이 워낙 친원전을 강조하고 있으니까 이 원전 관련주도 한번 체크해 봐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 부동산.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 안전화에 대해서, 부동산 공급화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논의했었었고 임기 초에는 많이 강세가 나왔습니다. 건설 관련주들 이제는 좀 많이 완화됐죠. 뭐 네 번째 정도는 뭐 저출산. 저출산 관련주는 어느 대통령이 되든 간에 다 지금 지속적으로 체크해 봐야 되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러한 종목들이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어떠한 대통령이 되든 간에 이 대통령이 추구하는 바가 뭔지, 정부 정책 수혜주가 뭔지 파악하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반도체 관련주나 다른 2차전지 관련주도 충분히 정부 정책 수혜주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이 전기차 생산 능력을 5배로 확장시키겠다는 소리, 이 소리와 함께 강세 이어지고 있고, 뭐 현대차 전기차에 24조 투자한다, 세계 탑3 진입이 목표라고 하는데 원래는 21조였어요. 21조였는데 3조가량 늘어난 수치라는 거 어마무시한 수치죠. 자, 그뿐만 아니라 현대차와 기아 역대급 실적이 나온다. 자, 역대급 실적이란 단어 들으면 상당히 기분이 좋죠, 여러분들. 막 에코프로처럼 엄청 갈 것 같고. 하지만 우리 역대급 실적에 대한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역대급 실적이라는 거는 현대차가 창사 이후 처음으로 찍는 실적이라는 거예요. 자, 반대로 말하면 뭐냐? 현대차의 역사가 정말 수십 년 동안 이어지고 있는 기업인데 한 번도 없는 유례 없는 실적을 달성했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내년에도 이 실적을 유지해주면 좋겠으나 이 실적을 유지 못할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내년보다 실적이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원래 실적이 예를 들면 이렇게 움직이던 현대차가 역대급 실적을 찍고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예요, 지금 단순히. 자, 그러면은 그냥 평소처럼 실적이 나왔을 뿐인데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현대차 전년 대비 영업이익 뭐 20% 감소, 30% 감소, 매출액 10% 감소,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온다니까요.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 투자 심리가 어떻게 변하나요? 분명 그냥 원래만큼의 실적이 나온 건데 실적 감소한 것도 아닌데도 전년 대비 실적이 감소했다고? 떨어지겠네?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줄 수가 있고, 제가 물론 실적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했으나 세력들이 이런 실적을 핑계 삼아서 주가를 하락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역대급 실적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이거는 내년에 혹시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근데 현대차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얼마나 좋냐면은 제가 이 현대차라는 종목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정말 다양한 산업군을 영위하고 있어요. 자, 현대차 3월 신입사원 상시 채용 진행, 메타버스 채용 설명회도 열었다. 현대차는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묶이고요. 현대차 로봇계, 그렇죠? 로봇 관련주로 묶이는 거는 최근에 아시죠? 로봇 관련주로 많이 묶여서 강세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수소 전기차 출시, 수소 관련주, 수소차 관련주로도 묶이는 종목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UAM 뭔지 아시죠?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것도 정부 정책 수혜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대차 UAM 관련주로도 묶입니다. 이뿐 끝이 안 났어요. 현대차 폐배터리 시장 눈독 들인다. 폐배터리 시장도 진출하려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심지어는 달탐사 모빌리티에도 들어간다. 현대차가 진짜 안 하는 사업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뭐 바이오랑 뭐 반도체 이런 거 빼고는 다 하는 것 같아요. 국내 증시에서 현대차 혹시 이것도 현대차가 하나 하고 검색하면은 아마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못 찾은 분야도. 그만큼 현대차는 다양한 산업군을 영위하고 있다. 그래서 정말 먼 미래에서 본다면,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한다면은 뭐 사람마다 장기 투자의 관점이 다르겠죠. 나는 1년, 아니 어떤 분은 6개월, 또 어떤 분은 난 내 자식을 줄 거야, 아니면 내 손자까지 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면 현대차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보다도. 하지만 여러분들 뭐 아들 줄 거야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왜냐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은 좀 좋아지나 싶다면은 뭐하죠? 물적 분할, 이런 식으로 회사 떼어버린 다음에 나중에 다시 IPO해서 상장시켜버리죠. 만약에 현대차 제가 막 지금 보고 있는 뭐 메타버스 사업 좋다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 사업 뽁 빠져가지고 상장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다는 거기 때문에 뭐 아들까지 준다 이런 생각은 조금 무리수가 있어요. 자, 현대차 그래서 좋은 얘기만 있냐? 그러진 않습니다. 안 좋은 소식도 당연히 있죠. 러시아 10% 취득세 내라. 철수 않고 버틴 삼성, LG, 현대차 날벼락. 이게 뭔 얘기냐면은 현대차 공장이 러시아에 좀 많아요. 러시아에 대해서 좀 수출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가 이 러시아 공장을 철수 안 했습니다. 러시아는 지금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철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항상 고민하고 발표하고 하다가도 결국은 철수 안 하고 버텼거든요. 단순 투자 중단으로 마무리된 상황인데, 결국 러시아가 야 너네 나갈 거면 돈 내고 나가 지금 이러고 지금 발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입장에서는 더 난감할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종전이 된다고 해도 가동될지도 의문이고 그렇다고 이걸 포기하기도 애매하고 어떤 분은 물어볼 수 있겠죠. 일단 철수한 다음에 종전하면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에요. 왜냐면은 러시아에서 만약에 한번 철수하죠? 재진입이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은 그 현대차가 철수한 공간에 중국 기업들이 들어갈 확률이 커요. 중국 기업들이 자리 한번 딱 박히고 안 나오면은 현대차는 재진입도 힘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철수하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계속 들고 있기도 애매하고 참 계륵 같은 존재가 됐다는 거. 나중에 만약에 현대차가 러시아 공장 철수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면은 러시아 공장에 대한 매출 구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또 이런 얘기 달면서 약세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기억하고 계세요. 현대차에 대한 안 좋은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자, 현대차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대차 당연히 전고점 부근인 20만 3,500원이 단기 고점이 될 수 있겠죠. 자, 금일 약세가 좀 나와줬는데 약세가 나와준 과정 속에 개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매수세가 들어오던 외인은 매도세가 나와줬는데 사실상 그게 큰 폭은 아니고 기관이 좀 강하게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 점 하나 체크해 봐야 되는 거는 일단은 5일 평균선 안 깼으니까 홀딩 관점은 유효해요. 이 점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런 큰 종목들 있잖아요. 연기금도 좀 주목해서 보세요. 제가 이 연기금 매수세 상당히 중요시 봐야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과거 LG에너지솔루션 기억하시죠? LG에너지솔루션이 이때, 그쵸? 이 부분이네요. 7월 달쯤. 저 7월 달쯤에 의무보호 예수 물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하락할 줄 알았는데 지속적인 강세 랠리가 나와주면서 62만원까지 강세가 나와준 적이 있거든요. 이때 한 8월부터 보겠습니다. 8월부터 어땠냐면은 이 연기금 매수세 한번 집중해 보세요. 연기금이 한번 들어와서 쭉 들어올리면요, 한 번도 안 쉬죠. 거의 지속적인 연기금 매수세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근데 이제 서서히 매도세가 나와주는 타이밍이 보일 겁니다. 갑자기 매도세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 11월 10일쯤이 되겠네요. 어때요? 정확히 고점이죠. 신기하죠? 그래서 이 LG 에너지 솔루션처럼 움직인다는 건 아니고 현대차 역시도 아무튼 좀 시가총액이 무거운 종목이고 연기금의 매수세가 좀 꾸준하게 들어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을 보실 때 외인과 기관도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에 연기금이 좀 들어오는 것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대응 방법은 당연히 5일 평균선 지지하는 거 체크해 보셔야겠고요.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 갭자리 크게 나와 있잖아요. 갭자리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다. 19만 2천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19만 2천원까지 일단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걸 가정하시고, 만약에 여기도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은 현대차 현재로서는 저 개인적이면은 한 차례 매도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은 약세가 나와주는데 연기금은 막 계속 사고 있어요. 그리고 막 외인 매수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비중 추가하세요. 현대차는 이번 달에 실적 발표 때까지는 좀 들고 갈만 합니다. 실적 발표 이후 좀 매도세를 하도 나쁘지 않고 아직까지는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이 과거 전고점 부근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홀딩하지 마시고 이 전고점인 20만 3,500원 부근 여기까지 올라온다면은 1차적인 매도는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비중이 많다면 비중 조절은 하시면서 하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단기 고점 오면은 비중 당연히 매도하셔야 되는 거고, 하방 보이시죠? 이 19만 2천원 깨지면은 당연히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비중은 지속적으로 조절하시면서 장기 투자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오픈 종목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오픈 종목은 현대두산 인프라 코어라는 종목입니다. 상당히 좀 고점에 있는 종목이거든요. 저 이런 고점 종목 별로 안 좋아합니다. 원래 상승세 나와주고 좀 눌리고 다시 반등 나와주는 이런 종목 좋아하지, 이미 이렇게 강세 나와주고 있는 종목 안 좋아하는데 왜 오늘 이 종목을 들고 왔냐? 수급이 너무 긍정적이에요. 수급이. 보시다시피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너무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러한 흐름 속에 눌림목 아름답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3거래일 연속 프로그램의 매수세까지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에서 추가적인 강세 노릴 수 있겠고, 이 현대두산 인프라 코어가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좀 괜찮게 나와주면서 한 차례 큰 급등 나와줄 수 있거든요. 저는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는데 여기서 약세 나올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 더 큰 강세 나와줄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가 부근에서 하방 상단에 이제 9,630원 부근까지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도 있거든요. 이 9,630원만 돌파해주면은 상단에 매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충분히 더 큰 강세 랠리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수급과 거래량을 믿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단 단기 고점인 만큼 이 전 손절폭을 좀 짧게 잡아보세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9,000원 이탈하면 손절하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5일 평균선 이탈까지 체크해봐도 상관없는데 보다 좀 안정적으로 좀 저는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9,000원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5일 평균선을 보시거나 이 둘 중 하나로 좀 대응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에도 이벤트 하고 있죠. 010-9468-3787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현대차와 같이 이렇게 종목 하나하나 제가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